예, 5월 12일, 예, 칠포 밑에 곡강천, 그 다음에 예, 영덕 신항만 쪽에 바다 상황입니다. 예, 오늘 그 투망은 안 되겠습니다. 북동풍에 지금 거의 바닷물이 예, 거의 뭐 해일 수준이라서 투망은 도저히 예, 안 되겠습니다. 지금 곡강천도 물은 많이 찼는데 바람이 워낙 세고 기상이 안 좋아서 물 태아도 이거는 투망이 힘듭니다. 힘들고 또 태아도 파도에 전부 밀어 가지고 예, 그 물이 또 바로 막힙니다. 여기가 그 신항만입니다. 신항만. 저 어업기술센터 보이기에 그리고 영일만 휴게실. 근데 오늘 차들이 많네요. 근데 차요 해풍 옆에 오래 대놓으면 차 바닷물이 미세하게 날리가지고 차에 다 묻습니다. 자, 서핑 하는 사람들 오늘 파도가 치니까 마음껏 즐기고 있네요. 자, 이상 칠포 바다 상황입니다.